이런 사람과 어울리면 인생이 망한다. 당신도 모르게 조종당하고 있다. 나는 내 인생을 잘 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왜 자꾸 문제가 생길까? 일이 잘 풀리지 않고 자신감이 떨어지고 아무리 노력해도 같은 자리에서 맴도는 느낌이 든다면 혹시 당신이 모르는 사이 누군가에게 조종당하고 있는 건 아닐까? 인생은 내가 선택하는 것이지만 많은 사람들은 잘못된 인간관계 때문에 자신의 삶을 망칩니다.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 조종하고 이용하는 사람, 당신을 끊임없이 피곤하게 만드는 사람. 이런 사람들과 어울리면 당신의 인생은 나도 모르게 틀어집니다. 생각이 부정적으로 변하고 꿈을 이루지 못하게 되고 나중에 후회해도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오늘은 당신도 모르게 인생을 망치게 만드는 사람들의 유형, 그리고 이런 관계에서 벗어나 인생을 바꾼 실제 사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혹시라도 지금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있다면 오늘부터라도 관계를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일. 부정적인 말로 당신을 주저앉히는 사람. 넌 그거 안 될 거야. 요즘 같은 시대에 그런 걸 한다고. 그냥 현실적으로 생각해. 무리하지 마. 이런 말을 자주 듣는다면 당신의 주변에 부정적인 에너지를 퍼뜨리는 사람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꿈을 이야기하면 비웃고 무시하며 새로운 도전을 하려 하면 위험하다고 겁을 주고 잘 되는 사람을 보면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이런 사람들과 어울리면 당신의 사고방식도 부정적으로 변합니다. 내가 정말 할 수 있을까? 괜히 시작했다가 망하면 어떡하지? 그냥 지금처럼 살까? 하지만 부자들과 성공한 사람들은 다릅니다. 꿈을 이야기하면 격려하고 응원하며 새로운 도전을 하면 조언을 해주고 함께 고민하며 잘 되는 사람을 보면 배울 점을 찾고 성장합니다. 예를 들면 부정적인 사람들과 멀어지고 오십억을 만든 김영훈 가명씨. 김영훈 씨는 삼십 대 초반까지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사업을 하고 싶었지만 주변에서는 너 같은 사람이 무슨 사업이야? 라고 말했고 투자 공부를 하려고 해도 투자하다가 망한 사람 많아. 하지 마. 라는 말만 들었으며 결국 그는 도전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성공한 투자자와 대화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듣는 말이 너의 미래를 만든다. 부정적인 사람들과 거리를 두고 성공한 사람들과 함께하라. 그때부터 그는 부정적인 사람들과 멀어지고 성장하는 사람들과 어울리며 투자 공부를 시작하고 결국 십 년 후 오십억 자산가가 되었습니다. 당신이 듣는 말이 부정적이라면 지금 관계를 점검해야 할 때입니다. 이. 당신을 이용하고 조종하는 사람. 난 널 위해서 하는 말이야. 이게 다 너한테 도움되라고 그러는 거야. 내가 나한테 이 정도는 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이런 말을 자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친절하게 다가와서 도와주는 척하지만 점점 당신이 그들에게 끌려가게 만들고 결국 당신을 이용하는 관계로 변합니다.
예를 들면 당신이 새로운 도전을 하려 하면 그거보단 나랑 이걸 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하며 방향을 바꾸려 하고, 당신이 거절하려 하면 서운하다며 감정을 이용해 조종하려 하고, 결국 당신의 인생은 그들의 필요에 의해 결정됩니다. 하지만 성공하는 사람들은 이런 관계에서 벗어납니다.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누군가에게 조종당하지 않겠다. 건강한 관계만 유지하겠다. 예를 들면 조종당하는 관계에서 벗어나 성공한 이준혁 가명씨. 이준혁 씨는 삼십 대 초반까지 항상 주변 사람들의 기대에 맞춰 살았습니다. 친구가 하자는 대로 결정하고 가족이 원하는 길을 따라가고 자신이 원하는 걸 하지 못한 채 타인의 기대에 맞춰 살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점점 지쳐갔고 결국 그는 자신의 인생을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때부터 그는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했고 내가 선택하는 삶을 살겠다 다짐하며 오 년 후 자신만의 사업을 시작하고 경제적 자유를 이루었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당신이 선택해야 합니다. 누군가 대신 결정하게 두지 마세요. 삼. 당신을 질투하며 발목 잡는 사람. 요즘 너무 잘 나가는 거 아니야? 너만 잘 되면 재미없잖아. 성공해도 나 잊지 마라. 당신이 잘 되기 시작하면, 당신이 돈을 벌고 성장하기 시작하면, 당신이 새로운 인생을 만들려고 하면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신이 더 이상 자기보다 나은 사람이 되는 걸 견디지 못하는 사람들. 겉으로는 축하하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당신이 실패하기를 바라는 사람들. 계속해서 당신을 예전의 모습에 묶어두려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과 어울리면 당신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이런 관계를 과감하게 끊어냅니다. 나의 성장을 방해하는 사람과는 거리를 두겠다. 질투하는 사람들에게 신경 쓰지 않겠다. 나를 지지하는 사람들과 함께하겠다. 예를 들면 질투하는 사람들과 멀어지고 백억을 만든 박준호 가명씨. 박준호 씨는 원래 친구들과 어울리며 평범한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 하지만 사업을 시작하고 성공하기 시작하면서 친구들의 태도가 변했고 넌 너무 변했어. 옛날처럼 살면 안 돼. 같은 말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신경을 썼지만 그는 깨달았습니다. 나는 앞으로 나아가야 하고 과거에 머물 수 없다. 그때부터 그는 질투하는 사람들과 거리를 두고 성장하는 사람들과 네트워크를 만들며 십 년 후 백억 자산을 가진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당신을 질투하는 사람과 함께하면 성공할 수 없습니다. 성장하는 사람들과 함께하세요. 당신의 인간관계가 당신의 인생을 결정한다. 부정적인 말을 듣고 있나요? 조종당하고 있지는 않나요? 질투하는 사람들에게 신경 쓰고 있나요? 이제 관계를 바꿀 때입니다. 당신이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